준현이가 그네를 탔어요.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
준현이 그네. 그네는 영어로.
그네 연습만 할 거야. 그리고 뒤에 차 올려주고 그네를 어느 정도 위치에 어떻게
아. 저희 지금 안전교육 받아요.
왜 나를 지금
안전교육. 안녕.
체크하는 시간이에요. 자, 뒤에 차가 올려주고 한번 연습을 해주세요. 두 번 앞부분에
저희 뭐하러 왔죠?
어떻게 타냐?
안전교육.
우와.
준현이 그네 탔다. 준현이 그네 탔다.
약 팔 미터입니다. 약 아파트 사 층 높이와 같습니다. 오케스트라 피트의 높이는
너무 너네들 좋아하는 것들이야? 봐봐, 똑같이.
네.
응, 먹어도
제가 또 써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머리가 어, 가발을 꼈어요, 제가.
이은지도 잘 나오는데?
가발을 꼈어요, 맞아.
가발을 꼈어요.
꼈어요.
아니, 야, 눈을 똑바로를 못 뜨겠어.
똑바로 뜨면 쌍꺼풀 생김.
잘 어울리는데? 화장?
근데 눈이 아파.
그지?
저는 아직 화장을 안 했어요, 여러분. 근데 망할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바른 거야? 안 발랐어. 지금 괜찮아?
아니, 안
색깔.
안녕하세요.
고래타가 좋다. 맛있어서 좋다.
그러니까 훨씬 낫지.
저희 가병 마이크.
지금요?
어떡해.
애들 불러야겠다.
내가 내가 전용 브이로그 해야겠다. 네.
아니, 너네 말고. <laughs> 찍고 있어?
어.
저희 마이크 차러 가요. <laughs> 마이크를 차러 갑니다.
야, 너 화장 괜찮은 거 같지 않냐?
그지, 괜찮지?
어.
아, 이거 그리니까.
따라가요.
어. 마이크 차러 가지.
에이에스엠알.
Let's go.
Let's go. 그럼 저희 이따가 만날게요.
바이.
<laughs>
하나, 둘, 셋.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네, 마스크를 이렇게 써야 돼.
마스크 플러스 마이크. 마이스크.
와우.
마이스크.
시작.
카트 카트.
응, 안 할 거야?
아, 안 돼. 아니, 안 들리겠어.
들릴걸? 다 들릴걸?
안 돼. 안 돼.
이하연.
이거 일 급 비밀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속눈썹 집었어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써, 머리?
저희 가발이에요.
가발이야?
네. 가발 사갖고.
응. 너가 샀어?
네.
곱다, 고마.
안녕히 가세요.
피아노
우리 피트 타잖아. 모르겠다. 음.
둘, 셋, 야! 여기서 이제 주차장으로 해갖고 십 번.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한나 맛있다고 그랬는데 진짜 맛있어요. 한나 하나 더 먹어야지.
추천한 한나는 화장 중. 브이로그 찍는 모습.
맛있습니다.
<laughs> 개웃김.
<laughs> 모습.
눈이 원래 너무 거기다 대고 말해줘. 아까 그게 너무
앞에는 아예 붓기가
뭐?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아까 은지가 못 만든다고 이거 먹겠다고 했어요. 먹었나요?
아니.
쓰레기. <laughs> 거짓말 쳤어.
차여라 나아가세. 박차여라
나아가세. 나아가세. 박차여라 나아가세. 빗줄에 흐르는 하늘의 소리, 혈맥에 샘솟는 신명의 소리. 나아가세 나아가세. 잃었던 국악을 다시 찾자.
박차여라
나아가세 나아가세. 박차여라 나아가세.
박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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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차여라 박차여라. 박차! 박차! 박차여라! 박차여라! 나아가세. 박, 박차! 박차! 박차여라! 박차여라! 나아가세.
가야금 가지러. 위로 위로.
월매 월매.
<laughs> 월매 월매. 언제 가?
너도 네가 웃기지 지금?
네. <laughs> 언제 가? 요.
난 네 머리가 웃겨.
네? <laughs> 제 머리요? 우리 언제 가? 몰라.
다 모였어? 얘들아 이제 사람 지나갈 수 있고 여기.
네.
자, 이제 핸드폰 내려놓고.
그만.
자, 악기 잡으세요.
내거, 내거 뭐지?
이거 내 거 이거. 리허설 끝남.
전예고 실사 마스크가 개더러워.
야, 별로 안 더러운데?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나 정도면 깔끔한 편인가?
저 이제 드디어 첫째 날 공연을 이제서야 시작합니다.
아직 한 시간 남았는데?
여섯 시야 지금? 두 시간 남지 않았어?
한 시간, 여섯 시야 지금.
한 시간이나 남았대 아직 시작하려면.
나 있잖아.
안녕하세요.
누구게요?
안녕하세요.
저 소개 좀. 소개 좀.
이렇게 하고 이제 딱 멈춰서 소개 나갈 거야.
간다.
바이.
야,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사진을 찍어줄 거예요. <laughs> 정방향으로? 너무 힘들어요.
이것도 유튜브에 넣을 수 있어?
몰라, 어떻게든. 병창과 병창과 같이 있는 거는 거의 동영상으로 그냥 완성될 듯? 너무 높아요, 김한나 씨.
높이.
어? <laughs> 고생했어, 지영좌.
지영자.
<laughs> 지영자.
<laughs> 지영좌 우리 장단 친구.
맞아요.
우리 자, 우리의 장단좌 사랑합니다. 일 일차 끝났드. 일 일차 끝.
야, 내 최 지나감?
슈슈용. 즐겁다. 헉, 저기서 싸야 되는데. 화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
우리의 최강, 최강무용.
해병무 화이팅! 가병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 최강명창.
우리의 최강무용. <laughs> 최강무용 화이팅.
최강무용, 최강무용. 막강무용, 화이팅, 화이팅.
조져 놓으세요, 무대를.
동백타령 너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분 뭐예요?
아, 저요?
이분 뭐예요?
아, 저, 저 최, 최강 무용이요.
이분은 특별출연입니다. 아,
이분 뭐지?
최강 무용.
최강무용이십니다. 최강무용.
<laughs>
아, 브이로그?
화이팅. 네.
저 지금 나와서 너무 영광이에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더 영어. 어, 예, 나와, 나와, 나와.
애청자시군요. 아, 가세요, 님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야, 우리 앉으면 안 돼?
우리 한음이, 아, 좀만 더 숙여봐.
안녕, 안녕. 야, 한음아 잘생겼다, 잘생겼다.
우리 한음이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는 우리 한음이 화이팅 해주세요.
잘생겼다.
태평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잘 가.
화이팅.
집에 갑시다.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다시 봐야 됩니다. 이 일차. 이게 화장이랑 머리 안 망가지게 티셔츠 말고 집업 같은 걸 입으래서 찾아봤는데 집업이 입을 만한 게 중학교 때 체육복밖에 없더라고요. 헉, 교복 안 챙겼다. 졸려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일바 따 따라라라라. 아이고.
대기실에 도착했습니다. 야, 우리 밖에서 애들 놀리자. 우리 들어왔는데.
뭐라고? <laughs>
야, 그리고 이거 가, 이거 간식 니네 가방에 다 넣어.
네.
너저분하게 여기 하지 말고 먹고 싶으면 니네 또 가방에서 꺼내서 먹고 놓고 해.
네.
이름 없어요?
안녕하세요.
정가, 정가, 정가.
우리 은, 우리 은지의 찐따 같은 모습.
얘 마스크도 써야 돼. 그래야 취준생 같단 말이야.
저는 망고를 또 먹을 거예요.
신혼생에.
취준생 갑자기 대학생들.
약간 뭐 김보자기야 괜찮을 것 같아.
오! 방금 화음 레전드. 아, 행복해. 여러분 절대 예술제는 이틀 하지 마세요.
공연은 딱 하루만 해야 되는.
공연을 이틀 한다는 학교가 있다면 지금 당장 사퇴서를 내미세요.
하루에 두 번 하면 약간 세 시간 리허설하는 기분.
자퇴, 자퇴하세요. 자퇴. 나의 친구들.
안녕하세요. 혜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진짜 주기적으로 해줌.
아씨. 어제도 했다. 딱 중.
국악원에서 몰래 마라탕 먹음. 친구가 시켜서 먹었는데 남은 거 저희가 먹었어요. 어떻게 머리를 찍어 문제는.
아, 이거 악기를 바꿔서 잘 못 누르겠어.
안녕하세요.
저희 막공이에요. 몇 분, 몇 분 뒤죠?
지금 일곱 시 되기 칠 분, 육 분 전이고요.
아, <laughs> 육 분 전이고요.
너무 떨리네요. 저희는 합창을 먼저 할 거예요. 어, 어,
어?
막공 기념 댄스 쳐드릴게요.
막공 기념 댄스.
이거 너무 큰데?
너무 떨려요. 어떡해요?
파이팅 합시다, 우리들.
떨려요. 너무 떨려요.
이거 꼬이는 거 잘 보라고.
진짜 가사 실수하면 어떡하지?
야, 모를 것 같으면 그냥 부르지 마.
아니, 그래도 약간 립, 안 부르거든?
아, 어.
립싱크하면 티나잖아.
그지?
에, 에,
근데 이거 폼이 너무 큰.
이제 가요.
이제 슬슬 가자.
갑시다.
사 분이야.
공연하고 올게요.
요즘 노래방도 못 가는데.
노래하고 올게요.
집으로 갈게요.
합창. 박차여라 나아가세. 관우쌤 사랑해요.
어이가 없네요.
피트 타러 갑시다.
어이가 제일 어이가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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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트 타러 가세요.
피트 타러 갑니다.
피트 개꿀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